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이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미자의 이간질로 인해 필승을 오해하게 돼버린 도라. 필승은 도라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한 이유를 필사적으로 설명해보지만 소용이 없었는데요. 도라가 느낀 배신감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욱 컸던 모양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미자까지 필승에게 달려와 다시는 도라를 만나지 말라고 난리를 치고 맙니다. 한편 미자와 함께 살기 시작한 도라는 과거의 기억을 조금씩 되찾기 시작하는데요. 정작 중요한 미자의 실체에 대해서는 아직 기억나는 게 없는 도라. 그 가운데 공진단은 태희와 관계회복을 하는 동시에 또다시 도라에게 한눈을 파는데요. 금자를 통해 도라가 이사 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도라와 함께 살게 된 미자는 다시 도라를 돈 버는 기계로 써먹으려 합니다. 필승은 또다시 예전 같은 일이 반복될까 걱정하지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그런 가운데 공진단은 지영이 드라마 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필승과 지영의 사이를 질투한 공진단은 투자금을 회수하겠다며 시비를 걸어오기 시작하는데요. 필승은 지영의 앞날을 위해 헤어졌다는 선언을 확실히 하게 됩니다. 그렇게 지영과 필승은 남남이 되어 오직 드라마에만 집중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또다시 미자에게서 시작됩니다. 다음의 예고를 살펴보니 도식이가 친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 돌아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게 되는 듯 하네요. 결국 필승이 우려한 일들이 현실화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수연은 다칠 뻔한 필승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지게 되는데요. 이 일로 누군가가 수연과 필승의 관계를 의심하게 될 듯합니다. 왠지 그 누군가는 금자가 될 것 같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